Running up the payroll. Do really buy my Gouda a lot, a lot. Wow. Big butt hump for shot for shot.
안녕하세요, 포크내사랑입니다. 자, 비수기철 들어서 갖고 뭐 다른 타 매장에서는 뭐 거의 뭐 반토막 났다 막 이런 소리를 많이 들리는데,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들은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는 그래도 선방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또, 또 좋은 장비가 또 하나 들어왔기 때문에 또 요런 또 빨리 또 소개를 시켜드릴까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장비 제어 먼저 살펴보고 이렇게 또 영상을 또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작사는 히타치란 모델이고요. 모델명은 ZX 삼십오 삼 점 오 톤급입니다. 그 연식은 이천이십 년식이고, 옵션은 이제 버켓 삼 종하고 코끼리 집게가 부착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가동 시간은 오천육백 시간, 그리고 광고 가격은 이천삼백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장비는 제가 도색을 한 게 그 오무리 말고는 전부 제치 상태입니다. 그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핀유격 수리 다 되어 있고 하부 구십 퍼센트, 어디 못할 게 하나도 없는 그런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 장비도 외관 한번 싹 둘러보고 또 시운전까지 또 보여드리고 그렇게 영상 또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차하고 핀유격 수리 다 마무리 됐습니다. 다 제치 상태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집게는 엠티 스마트 집게, 요 코끼리 집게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버켓은 대바가지, 그 다음에 쪽바가지, 본바가지 이렇게 뭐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뭐 늘 말씀드리지만, 어, 이 나라시판이 필요 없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미리 투수용을 바꿔드릴 수 있으니까 그 매입 장비를 구입하러 오실 때 그 상담할 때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렇게 교체를 해 드릴게요. 자, 보시면 자, 외관에 기스 하나 없고 붐대 크랙 간 거 없고 실린더에 누유 전혀 없습니다. 삼날에도 뭐 째린데 하나도 없고 보관 상태 아주 잘 되어 있고요. 하부 트랙은 지금 구십 퍼센트로 아주 양호합니다. 교체한 지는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뭐 페콘이 밟고 다니는 게 뜯김 현상은 좀 있지만 트레드는 구십 퍼센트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자, 시트는 여기 끝에 좀 헤어졌는데 요거는 한번 그냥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굳이 여기 돈 투자할 필요는 없고요. 자, 여기는 오무리 부분은 제가 바다를 발라 갖고 이렇게 부분 도색을 했습니다. 자, 히-, 히타치는 본네트가 이렇게 위로 열립니다. 자, 엔진 보셔도 어디에 누유되고 했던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. 깨끗한 상태 그대로 관리되어 있고요. 저는 차주분이 외판을 라카로 칠해놨기 때문에 어디 찌그러지고 기스가 나서 했는 줄 알았더니 요거 시내로 다 뺏기니까 제철 상태 그대로 다 올랐는데 기스 전혀 없습니다. 그 정도로 깨끗한데 그 왜 손을 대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. 자, 붐대 보시면 상태 다 양호합니다.
제가 항상 그 얀마하고 히타치를 비교하면 히타치는 이제 강한 남성미가 느껴지는 그런 장비고, 얀마는 이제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느끼는 그런 장비라고 항상 말씀드리는데, 어, 얀마를 타시게 되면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고속 이 단에서 스티어링이 안 되지만 얘는 하부 주행 힘이 엄청나게 강합니다. 그래서 고속 저속에서 스티어링 하는 게 되게 잘 되는데, 그것도 한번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일단은 자, 부하저로 저 부하 받는 게 없고요. 자, 차체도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우측 스윙 밀리는 거 없고, 예, 좌측도 스윙 흐르는 게 전혀 없습니다. 히타치도 동작이 얀마보다가 더 빠릅니다, 이게. 그러나 이제 나라시 할 때 보면 얀마보다 조금 딸리는 경향이 있는데, 오늘 이제 그 차의 특성에 맞게 작업을 하시면 다 적응이 되실 겁니다. 구보다처럼 꿀렁꿀렁 거리는 건 전혀 없으니까. 자, 저속주행, 고속주행. 제가 말씀드렸죠. 지금 고속 이 단 넣어놨습니다. 고속 이 단에서 이렇게 스티어링이 됩니다. 얀마를 타신 분들은 이 느낌을 전혀 모르실 거예요. 요즘 뭐 신형은 개선돼서 나왔다고 하는데, 제가 지금 요, 그리고 요 장비 같은 경우는 전자식 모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 초 후에 아이들 상태로 알피엠 떨어질 기능도 있고요. 다시 알피엠 올라가고 이런 기능까지 다 첨부되어 있습니다. 자, 집게는 요 페달로 밟으시면 됩니다. 그래갖고 돌을 찍고 이동하셔갖고 돌을 버릴 때는 버켓을 싹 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보통 분들이 요 바가지를 받쳐놓고 집게를 이렇게 많이 사용하시는데, 집게는 고정식이라 보시면 되고, 이렇게 돌이나 나무가 있으면 바가지를 탁 집어갖고 이동해서 탁 이렇게 버리시면 됩니다. 그래야지 집게가 수명이 길어지고 피스톤이 망가지지 않으니까 요거 꼭 이렇게 어, 이해하시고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
자, 얀마하고 코벨코는 좀 부드럽고 어, 좀 정교함이 좀 많이 강한 장비라고 보시면 되고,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동작도 빠르고 주행 힘도 강하고 이러다 보니까 뭐 철거하신 분들이 많이 타는데, 여기 이 장비는 이제 경남 지방에서 어, 부산, 대구, 대구, 그다음에 경남 이쪽에서 많이 타는 장비고요. 어, 얀마 코벨코는 보면 대체로 경기도권에서 많이 타십니다. 그리고 구보다 같은 경우는 본사가 또 전라도에 있다 보니까 구보다를 또 많이 타시는데, 사람마다 이제 장비를 선호하는 특성이 좀 다릅니다. 이렇게 주행 힘이 강하고 빠른 동작, 힘을 쓰실 것 같으면 이 장비가 딱 안성맞춤이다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부속값은 어디든 간에 다 비슷비슷합니다. 그리고 에이에스센터 잘 돼 있고 그다음에 부속도 잘 되니까 그런 걱정 안 하시고 이 장비 한번 선택해 보셔갖고 운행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